머리의 통증 중에서 후두신경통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주로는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데요. 뒷머리가 아프면서 이쪽 머리가 찌릿거리기도 하고 좀 둔하고 무겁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, 하여튼 뒷머리도 아프고 두통이 같이 있어요. 이런 경우에 이제 후두신경통이 많은데요. 일단 후두신경은 가지가 두 가지가 있어요. 대후두신경이랑 소후두신경이라는 가지가 있는데, 요 뒤쪽 목부터 시작해가지고요, 요 정수리 쪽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가지를 이제 대후두신경이라고 하고요. 요쪽 약간 옆쪽에서 요 옆머리로 이제 가는 거를 소후두신경이라고 해요. 뭐가 눌렸냐에 따라서 만약에 요 윗부분이 좀 아프다, 그리고 뒷목이 같이 아프다 하면 요 대후두신경의 문제가 많고요. 뒷목이 아프면서 요 옆머리도 뭔가 골이 아파요 하면은 소후두신경의 문제가 많습니다. 일단 현대인들이 자세가 이런 경우가 많죠. 고개를 숙이고 있어요. 그죠? 등도 좀 꾸정하게 돼 있고요. 이렇게 허리 뒤로 이렇게 기대가지고 앉아있는 경우 많죠. 이렇다 보니까 이런 숙여져 있는 자세 때문에 문제들이 좀 많이 생겨요. 고개를 오래 숙이고 있다 보면은 요 뒤쪽 목 근육이 많이 긴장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사람 머리 무게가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숙이고 있으면은 뭔가는 내 머리를 지탱을 하고 있어야 되잖아요. 그게 주로 뒷목 쪽 근육들이고요. 요런 게 굳으면서 주변 신경들을 누르게 되면 여러 가지 통증이 발생을 합니다. 일단은 요런 후두근의 근육이 긴장되면 그 주변으로 이제 그걸 통과해서 신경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 신경들이 눌리는 거예요. 그러면서 뭔가 피가 안 통하고 하면은 신경통이라든지 두통이라든지 이런 게 같이 동반이 되겠죠. 그래서 증상은 이제 신경이 확연하게 눌려있다 좀 찌릿찌릿한 그런 느낌으로 느껴지고요. 편두통 같은 경우에는 울렁거림이나 어지럼증 이런 게 동반되는데 이 후두신경통은 그런 게 동반되진 않아요. 그리고 고개를 숙이면은 요 목 근육 긴장이 심해지니까 악화가 되고요. 스트레스 받으면 우리 긴장하잖아요. 긴장하면 이렇게 움츠리게 되죠. 그러면서 뒷목 근육이 긴장이 되기 때문에 또 아프고요. 좀 활동 중에는 피가 잘 돌 때는 좀 괜찮아요. 그리고 좀 운전이나 컴퓨터 작업이나 어쨌든 고개를 숙이고 있는 일들을 하면 좀 악화되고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진단을 이렇게 두드려봐요. 신경이 나오는 구멍들을 두드렸을 때 만약에 머리가 울린다든지 찌릿하다든지 이런 반응이 있으면 이제 양성으로 보고요. 치료는 간단해요. 그런 부분에 침 놔주고 또 주경약침 같은 걸 쓰면은 굉장히 치료가 잘 되는 질환입니다. 일단은 이런 게 만약에 만성적으로 재발이 된다 하면은 자기 스스로 스트레칭을 좀 많이 하시는 게 좋고요. 이렇게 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 좋고 아니면 이렇게 혼자 하는 방법도 있어요. 요건 좀 같이 해볼게요. 손을 먼저 깍지를 끼시고요. 뒷머리에 대세요. 턱을 당기시고요. 그 상태에서 손으로는 머리를 앞으로 밀고 머리로는 손을 가볍게 밀어보세요. 시선은 약간 위쪽을 보시고요. 뒷목이 좀 땡기게 느껴지실 거예요.
이렇게 한 10초에서 15초 정도 하다가 자, 풀어보고 지금 목 다시 한번 움직여 보세요. 그 뒷목이 약간 시원해진 듯한 느낌이 들죠. 이런 식으로 스트레칭을 많이 해주시면 재발되는 걸 막을 수 있고요. 이렇게 손이나 기구를 이용하는 법도 있어요. 이렇게 손가락을 세워가지고 이렇게 간단히 좀 하고 있어도 머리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이완이 많이 되고요. 또는 이런 돌기가 튀어나와 있는 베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면은 좀 효과적으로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. 일단은 운전하실 때 자세가 중요해요. 엉덩이는 최대한 뒤로 빼시고요. 등받이를 좀 세우세요. 그래서 너무 숙여지지도 않고 너무 이렇게 기대지지도 않게 하시는 게 가장 목 근육 긴장을 풀어주는 데 좋고요. 그리고 앉아있을 때도 이렇게 꾸정하게 앉아있으면 계속 안 좋아지니까 일단은 바른 자세로 앉았을 때 시선이 모니터를 볼 때 너무 밑으로 내려가지 않도록 수평 정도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받침대 같은 걸 이용하시는 게 좋고요. 이렇게 허리를 세워가지고 요 목 근육 긴장이 심하게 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베개도 중요해요. 만약에 이런 증상이 아침에 되게 많이 불편하게 느껴져요. 이런 경우에는 베개가 본인한테 안 맞는 경우도 있어요. 요새는 이렇게 목 쪽에 툭 튀어나와 있는 베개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거 하시면 되고요. 턱이 너무 들려지지도 않고 숙여지지도 않고 수평되는 정도가 좋고요. 옆으로 누워도 고개가 이렇게 젖혀지거나 이렇게 세워지거나 하지 않고 수평되는 정도, 그 정도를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.